한국을 빛낸 숨은 명가 시리즈 삼 편. 밀양 박씨. 실학을 삶으로 증명한 집안.
조선 후기 무너지는 권력과 굶주리는 백성들, 그 혼란의 시대 속에서 누구보다 날카롭게 현실을 비판하고 동시에 대안을 제시한 집안이 있었다. 그것이 바로 밀양 박씨, 그 중에서도 연암 박지원의 가문이다. 연암 박지원은 단지 문장이 뛰어난 풍자 작가가 아니었다. 그는 현실을 직시한 지식인이었고 혼자만이 아닌 가문 전체가 지식의 실천이라는 깃발 아래 하나된 명문이었다. 그의 대표작 열하일기는 단순한 여행기가 아니었다. 청나라의 발전된 기술, 활기찬 상업, 실용 중심의 행정 운영을 눈으로 보고 기록하며 조선이 사대주의를 버리고 실용과 개혁의 길로 나아가야 함을 주장한 국가개조 선언문이었다. 또한 허생전에서는 양반의 무능함과 빈부격차의 허구를 신랄하게 꼬집었다. 양반은 지식이 있어도 실천하지 않고 상인은 돈을 쥐었어도 나라를 돌보지 않는 그 현실. 연암은 그것을 날선 유머로 뒤집었다. 하지만 그는 말만 하지 않았다. 지식은 삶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학이었다. 그는 관직에 연연하지 않고 직접 농사와 공업, 교육 현장을 돌며 실학을 현실에 뿌리내리려 노력했다. 그의 일기에는 시장을 관찰한 기록, 농법을 개선하려는 실험, 서민들의 소리를 글로 남긴 흔적들이 가득하다. 그의 가문은 이러한 정신을 대를 이어 실천했다. 아들 박종채는 부친의 뜻을 따라 서양의 과학기술과 무기체계를 연구했고 조선이 더 이상 중화사상에만 갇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주장했다. 이들은 조선의 개혁을 말만이 아니라 가문의 사명처럼 수행한 실천 지식인들이었다. 밀양박씨 가문의 위대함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이 집안은 학문을 사사로이 즐기지 않았다. 그들은 배운 자가 백성보다 높다는 착각을 경계했고 오히려 백성을 위해 배우고 백성 속으로 들어가야 진짜 학문이 된다는 믿음을 가르쳤다. 그 결과 이 가문의 교육은 특별했다. 책만 읽는 공부가 아니라 직접 장터에 나가 민심을 듣고 농사를 지으며 자연을 이해하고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며 기술을 익혔다. 지식은 현실에 발을 붙여야 한다는 가훈은 가문 전체의 신념이었다. 하지만 그들의 길은 외로웠다. 실학은 조선 후기 보수적인 성리학 체제 속에서 이단으로 몰리기 쉬웠다. 무관심, 비난 그리고 좌절이 이어졌지만 이 가문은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민생의 길을 걸었다. 이들은 시대가 외면한 말을 했고 받아들여지지 않는 제안을 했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을 지켰다. 바로 지식인의 양심과 책임감이었다. 연암 박지원은 이렇게 남긴다. 지식은 입이 아니라 손과 발로 하는 것이다. 글은 사람을 밝히는 거울이어야 하며 백성이 아프면 글도 아파야 한다. 바로 이 말 안에 밀양박씨 가문의 진면목이 담겨있다. 그들에게 지식은 벼슬의 도구가 아니라 백성을 살리는 연장이고 나라를 일으키는 희망이었기 때문이다. 진짜 지식은 머리가 아니라 백성의 삶 속에서 피어난다. 그것이 밀양박씨가 우리 역사에 남긴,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큰 유산이다.
잘 보셨다면 이 영상을 카톡으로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